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자, 오늘 제가 드디어 EQ900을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EQ900, EQ900. 아, 이거 3.8입니다. 럭셔리 모델이고요. 4륜입니다. 자, 이 차 엄청 커요. 일로 와보세요. 엄청 커. 아, 한번 보실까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엄청 커. 드디어 이 에쿠스 다음 나온 모델 EQ900. 아, EQ900 멋지지 않습니까? 3.8. 3.8. 오, 엄청 좋죠. 자, 둘러본 김에 여기 타이어 한번 볼까요? 뒤에 타이어. 아, 근데 이게 무슨 타이어라 그러는 거야? 이렇게 얇어. 얇어, 타이어가. 휠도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고요. 되게 낮네. <laughs> 무슨 타이어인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제가 좀 까불까불 이렇게 좀 너무 흥분돼서 이렇게 하긴 했지만, 오긴 했지만, 그래도 둘러봤습니다. 제가 이제 좀 둘러봤어요. 근데 이 차가 이제 이 실내에 있다 보니까 먼지가 조금 먼지가 쌓였어요. 근데 이제 제가 출고할 때는 다 닦아서 이렇게 출고를 해 드릴 거고요. 자, 이 차의 가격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이 차의 가격은 3290만 원이에요. 3290만 원. 자, EQ900 드디어 이 5천만 원, 6천만 원 넘는 이 차량을 반값에 살 시기가 되었습니다. 실내에는 어떤 옵션이 있는지 한번 보시죠. 제네시스예요. 제네시스. 여기 보이죠, 보이죠. 제네시스 EQ900. 아, 아까 이 타이어 앞쪽은 안 봤죠? 또 그것도 꽤 살아있어요. 살아있고. 그래도 깨끗하고요. 이 럭셔리 모델이라 옵션이 완전 풍부하진 않습니다. 여기 보면은 메모리 시트 달려있고요. 메모리 시트 달려있고, 아, 이 핸들 이렇게 전동으로 하고, 전자 파킹 이쪽에 달려있네요. 이게 나는 지금, 예, 버튼 시동 달려있고, 이 액정 봐요. 이 액정이 이 10점 그, 잠깐만요. 마이크. 액정이 이 10.4? 뭐 10.2 이거, 와, 12인치가? 모르겠어요. 하여튼 너무나 흥분되는 크기입니다. 아, 보시면 여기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잘 되고, 마킹 이렇게 하고, 아, 키로 키로수가 11만 7,568km. 키로수는 좀 있죠. 그래야 이 가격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아쉬운 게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어. 이 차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어야 되지 않나? 여기 한번 볼게요. 이 대형차의 상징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있고, 이 전자기어봉, 이게 이제 전자기어봉이 엄청 좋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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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리고 auto hold DRS 달려있고, 통풍 열선, 운전석 조수 다 달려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와, 여기가 진짜 멋져요. 아, 진짜 멋집니다. 아, 근데 여기 이쪽으로 와보세요. 아, 이분 담배 피셨나봐. 담배빵이 조금 있어. 비흡연자 분들께서는 사지 않는 거. 냄새는 안 나는데 사지 않는 걸로. <laughs> 흡연하시는 분만 사는 걸로. 아, 뒤에, 와, 진짜 넓다. 야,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해. 보이세요? 공간? 제가 좀 짧은 것도 있는데, 솔직히 공간 봐. 우와. 아우, 나는 이런 멋진 대형 세단을 언제쯤 타볼 수 있을까요? 부럽습니다. 이 차를 구매하실 분들 너무 부럽습니다. 트렁크 보세요. 와, 진짜 넓다. 트렁크. 트렁크 진짜 넓어. 와, 오토 트렁크도 없네. <laughs> 그래서 싼가 봐요. 그래서 싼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지금 고객님이 이 주말 아침에 지금 오시기로 하셨는데 조금 delay가 돼가지고 제가 그 틈을 이용해서 이렇게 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틈새 시간을 많이 이용합니다. 이렇게 한 개, 두 개 틈새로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요. 한번 잘 이쁘게 봐주시고요. 이 차 2016년식 EQ900입니다. EQ900 3.8 AWD 4륜 럭셔리 모델이고요. 자, 기본 등급의 모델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편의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외관, 내관, 왼쪽에 담배빵 하나 좀 있었던 거, 그거 외에는 굉장히 깔끔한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를 제가 3,290만 원에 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